에이티세미콘은 반도체 패키징 사업 및 테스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반도체 후공지 업체이고, 항상 주식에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물타기 타점, 중요한 지지선이 있다고 했는데, 자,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에 이제 삼천육백 원, 자, 매도 타점으로 이제 잡은 금액이고, 항상 이 매도 타점에서는 수익을 챙겨주자 늘 얘기를 했는데, 자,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삼월 <clears throat> 십육일 고가 기준으로 이 삼천팔백구십오 원까지 찍고 주가가 빠짐으로 인해서 장대 음봉을 기록을 하면서 이 종가상 기준으로 보면 이천육백구십 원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이 삼천육백 원 선을 한 번에 좀 넘기가 힘든 구간으로 봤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천육백 원을 매도 타점으로 이제 잡았었는데, 자, 이러한 매도 타점을 모르겠으면 항상 이 차트를 좀 쉽게 볼 필요성이 있다고 했고, 이 뾰족뾰족한 부분과 이제 산을 한번 이제 찾아보자고 했다. 그래서 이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는 자, 주가가 더 오를지라도 배 아파하지 말고 아쉬워하지 말고 매도해 줌으로 인해서 수익을 줄 때 챙겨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에이티세미콘 마찬가지로 우리가 등산을 할 때 힘들면 이제 쉬어가듯이 요 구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줌으로 인해서 요 구간에서는 자, 매도하고, 자, 일부라도, 일부라도 매도하고 수익을 챙겨주자 늘 강조를 하는 부분인데, 자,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에 이 뾰족한 부분을 찾아보니까 이 충분히 이 막혔으니까 의심을 해줬더라면, 자, 삼천육백 원, 이 삼천육백 원 부근에서는 충분히 매도를 할 수가 있었고, 이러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 에이티세미콘도 예전 사례를 좀 보게 되면 이러한 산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충분히 이 팔천 원 선에는, 이 팔천 원 선에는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매도를 할 수가 있었다. 여러 번 기회를 줬고, 자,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지 못하고 주가가 더 오를지라도 배 아파하지 말고 아쉬워하지 말자고 했고, 매도 타이밍 타점을 잡았으면 여기서 뭐 주가 더 오를지라도 자, 매도를 하고 끊어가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 산에서 막혔으니까, 요 산에서 막혔으니까, 아, 다음 구간에서 주가가 이제 빠졌다. 그러면 다음 구간에서 의심을 해줬더라면 이렇게 다시 오르고 다시 빠지고 다시 오를 때, 이렇게 오를 때 이제 기회를 줬었고, 다시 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못했더라면 다시금 이런 구간에서 의심 해줬더라면 다시 주가가 반등을 해주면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줬었고, 또 주가가 이제 빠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오를 때 다시 한번 기회를 줬는데, 그렇다면 줄을 그어보면 충분히 이제 팔천 원 이러한 부분에서는 이제 매도하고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이러한 매도 타점을 잡아놨다가 매도하지 않고서 계속 갖고 가면 주가가 오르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빠졌을 때 항상 문제가 생긴다고 했고, 이 빠졌을 때 이러한 기다림이 의미가 없어진다. 의미가 없어지고 이제 수익을 이제 챙길 수도 있는 구간이었는데 주가가 많이 빠짐으로 인해서 멘탈도 다 터져버리게 되고 이제 기회비용까지 이제 다 날려버리기 때문에 항상 매도 타점을 정했으면, 자, 매도 타점을 정했으면 그 타점에서는 자, 일부라도 뭐 전량 매도하지 않을 거라면 일부라도 수익을 챙겨주는 게 이제 좋다. 늘 강조를 하고, 그렇다면 이 삼천육백 원 최근 사례를 보게 되면 이제 삼천육백 원 부근이고, 만약에 주가가 밀린다 그러면 항상 이 타점에서만, 타점에서만 매수 매도를 한번 해보자 했으니까 매수 타점을 삼천육백 원으로 잡았으면 주가가 밀릴 때 중요한 지지선하고 이제 매수 타점 자리를 봐줘야 되는데, 일단 중요한 지지선은 이천 원으로 설정을 해두고, 만약에 이천 원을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만약에 설정을 해놨으면, 자, 이천백삼십 원에서 주가가 밀고 내려온다 했을 경우에 이천 원에서 지지 여부 및 여기서 반등을 쳐주는지 보고, 이렇게 반등을 쳐준다면 이런 부분, 앞서 얘기한 뭐 삼천육백 원 부분을 매도 타점으로 잡고, 각자 이 삼천육백 원을 기준점으로 해서 각자 원하는 가격대가 왔을 경우에 뭐 삼천 원이 됐던 가격대가 왔을 경우에 매도를 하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면 된다. 자, 본인이 원하는 가격들이 어떤 사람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각기 원하는 매도 목표가가 다 틀리듯이 매도 타점을 설정을 해놨으면 그 타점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자신이 원하는 목표가가 왔을 경우에 이제 매도를 하고, 자, 수익을 챙겨주는 게 좋고 중요하다 했고, 자신이 원하는 매도가보다 오른다고 해서 매도 후 다시 재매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라고 했고, 이천여 개가 넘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굳이 한 종목에 목매어서 매매를 하지 말자 했으니까 이러한 매도 타점, 자신이 원하는 매도 타점이 와서 어, 온, 오게 된다면 자, 매도하고 수익을 챙겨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천 원 부근에서 주가가 밀리더라도 여기 중요한 지지선이자 매도 타점 자리라고 했으니까 돌려주게 되면 자, 삼천육백 원을 기점으로 목표가가 오면 매도를 해주면 되고, 그렇다면 이천 원 부분에서 이제 매수 타점에서만 매수를 하자고 했으니까 자, 이천 원이 만약에 무너졌을 경우에 무너졌을 경우에는 항상 다음 매수 타점을 기다림으로 인해서 자, 이 차 매수 타점에만 자, 매수를 한번 해보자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이천 원을 중요한 지지선이자 매수 타점으로 설정한 금액이 밀고 내려온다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박스를 한번 그어보고, 이런 박스권에서는 자, 관망을 해준다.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고, 다음 매수 타점을 기다려 보자고 했으니까 여기 천육백 원, 자, 천육백 원 부분에서 이 차 매수를 나가셨으면 하겠다, 이렇게 보는 구간이, 그렇다면 일 차 매수 타점을 이천 원으로 설정을 해놨으면 이 차 매수 타점 천육백 원이 오기 전까지는 관망을 해주고 매수하지 않겠다. 그래서 만약에 이천 원이 깨진다, 일 차 매수 타점 자리 이천 원이 깨진다 했을 경우에는 요 이천 원에서 매수 한 물량만 들고 가고, 이러한 중간 부분에서는 어설프게 따라 사지 않는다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일 차 매수 타점을 이천 원 설정, 이 차 매수 타점을 천육백 원 설정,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두고 타점이 왔을 때만 매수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물타기 자리, 이 물타기 자리는 항상 이 물타기 자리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리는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라고 얘기를 했고, 이 물타기는 자신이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내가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많이 빠진다고 해서 계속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다, 아니라 이렇게 따라 들어가게 되다 보면 리스크 관리가 안 되고 물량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대응조차 아예 할 수 없는 지경까지 빠져버리기 때문에 항상 이 물타기, 이 물타기 추매는 의미 있는 자리에서만 추매를 해야 된다 얘기를 했고, 이런 의미 있는 자리에서만 추매를 해야지 주가가 빠질 때 이렇게 손실폭을 줄이거나 큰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물타기 자리는 자, 항상 기억을 해놨다가 자리가 왔을 때 이제 기회를 한번 살려보자. 그리고 주가 반등 시 매도 타점 잡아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그렇다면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에 이 물타기 자리는 이제 천 원 설정을 해두고, 우리가 분할매수 분할매도 이런 식으로 이제 리스크 관리 하듯이 어, 일 차, 이 차 이렇게 매수를 하듯이 이 물타기 또한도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긴 하지만 한 번에 물량을 다 실는 게 아니라 일 차, 이 차 나눠서 진행을 하자 늘 얘기를 했고, 지금 뭐 아직 폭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일 차까지의 폭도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자, 일 차 물타기 자리를 중점적으로 천백 원을 설정을 해두고 요 구간에서만 자, 추매를 하겠다 보고, 향후 이 일 차 자리도 위협할 시, 위협할 시 이 차 물타기 자리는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 아직 폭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일 차를 중점적으로 한번 기, 어, 기억을 해보자. 그러면 일 차가 천백 원이 왔을 경우에만 뭐 추매를 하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어, 정리를 해보자면 이 삼천육백 원 매도 타점 잡고 원하는 가격대 기준점 잡고 원하는 가격대 오면 매도해주면 되고, 어, 주가가 밀리고 있는데 이천 원이 중요하다. 여기가 중요한 지지선이다. 이천 원이 중요하다. 어, 최근 사례 보면 여기 보고 그 다음에 더 밀린다 그러면 다음 매수 타점 보고 더 밀린다 그러면 자, 물타기 자리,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 기억해 두고, 어, 재무제표를 살펴보자면 에이티세미콘 뭐 감사 의견 적정 소식, 근데 뭐 이와 관련해서 뭐 후공장 외초처 다변화 뭐 여러 가지 이제 뉴스가 있고, 이러한 뭐 호재 뉴스가 나오던 악재 뉴스가 나오던 뉴스 매매는 하지 말자고 했고, 이 뉴스는 언제든지 이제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뉴스는 이제 참고용으로만 보자. 그리고 이 뉴스가 투자의 주 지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뉴스 매매는 하지 말자 늘 강조를 했고, 에이티세미콘 재무제표를 살펴보게 되면 좀 재무제표 상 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항상 이 재무제표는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고, 이 매출액 기준으로 계속 늘고 있는지, 영업이익이 계속 늘고 있는지, 뭐 알오이, 부채비율, 이런 유보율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 할수록 좋다 얘기를 했고, 종목 분석 가서 주요 주주 현황, 주요 주주 현황은 이제 우호 지분 포함을 해서 대주주 지분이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여기를 기준점으로 잡으면 된다고 했고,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양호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기업개요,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 이제 파악을 해줘야 되니까 요 부분, 그래서 앞서 얘기한 재무제표, 주요 주주, 그다음에 기업개요, 요 세 가지 정도는 항상 읽고 투자를 해야 될 것 같다. 끝.